루키 원경주. 부산 경남의 1경주 이세마 루키 원경주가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매직클래스와 11번 초이스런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절대보스와 1번 월드 레전드가 치고 나면서 3, 4위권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4마리로 형성된 가운데 4, 5마신 뒤에서 2번 솔레다드가 중인간 그룹을 이끌면서 3번 해운대 전설과 함께 5, 6위권에 포진해 있습니다. 선행은 10번 매직클래스, 데뷔전에서 4위를 기록했던 매직클래스가 선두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1번 월드 레전드가 안쪽에서 2위로 올라섰습니다. 10번 매직클래스와 1번 월드 레전드, 3위권에는 11번 초이스런과 4번 절대보스가 뒤쫓고 있습니다. 남거리는 300m, 10번 매직클래스가 바깥쪽에서 1마신 정세를 지켜갑니다. 안쪽에서 계속해서 격차 좁혀나고 있는 1번 월드 레전드, 여기에 11번 초이스런이 계속해서 바깥쪽 격차를 좁혀나면서 10번, 1번, 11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매직클래스가 종반까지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데뷔전 4위 두 번째 경주 우승으로 10번 매직클래스 안쪽에 1번 월드 레전드, 바깥쪽 11번 초이스런. 1000m 이세마 루키원 경주 10번 매직클래스가 초반 기세 좋게 선두로 나섰고 마지막까지 여유있게 선두 지켰습니다. 주파 기록은 1분 00초 6, 건조주로에서 빠른 기록이 나왔습니다.